금주 헤드라인. 11월 17일에서 18일까지 맘캠프가 있었습니다. 대선 환경 관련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크롬북 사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꿈쟁이 여러분. 드리머뉴스 앵커 북극성 유수빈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길었던 외박 잘 다녀오셨나요? 이젠 수능도 끝나고 선발 캠프도 끝나고 2차 고사만 남은 것만 같네요. 조금 우울하지만 그래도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뉴스 큐! 지난 17일부터 18일 맘캠프가 있었습니다. 와, 데디캠프만 듣다가 맘캠프라고 하니 약간 생소하면서도 어땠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오른길 리포터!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앵커에서 리포터로 돌아온 오른길 김하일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데디캠프가 아니라 맘캠프가 있었습니다. 맘캠프는 꿈쟁이와 어머님들이 함께하는 행사로서 어머님들과 함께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화목한 시간을 갖는 그런 좋은 캠프입니다. 오늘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첫째 날에는 어머님들끼리만 모여 엄마인 동시에 여성인 스스로의 정체성에 대해 생각해보고 자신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책을 통해 느낀 점을 진솔하게 나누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심리학을 공부하고 하면서 마음이 아픈 사람들 참 많이 만났다. 흔히 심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아파서 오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속설이 있는데 이는 다분히 일리가 있는 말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옛날에 꿈쟁이들과 찍은 사진과 어머님들의 아름다운 사진을 다 같이 보며 수상하는 사진 콘테스트 시간이 있었습니다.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꿈교에 와서 이렇게 또 추억을 보면서
제가 지금 머리 커트했잖아요. 저거 처음으로 머리 길어본 거예요.
저 사진은 나만을 위한 제 평생의 하나의 추억으로 남기고 싶었는데.
왜 걸려요? 나 외국인 줄 알았어. 이런 막
다른 모습을 제일 찾다가 이거 올리면 전혀 못 알아보겠다. 그래서 올린 겁니다.
꿈의 학교로 사행시 짓기 등 각종 게임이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드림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꿈쟁이 자녀, 그리고 아버님들께서 멋진 무대로 맘캠프의 밤을 빛내주셨습니다.
난 한참 세상 살았는 줄만 알았는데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발을 씻겨드리는 세족식이 있었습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를 해주고 사랑을 담아 포옹하는 훈훈한 시간이었습니다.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이번 맘캠프를 통해서 서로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고 친해지는 좋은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오른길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저도 내년엔 한번 참여해보고 싶네요. 엄마 보고 계시죠? 대산의 청소년, 대산을 꿈꾸다. 지난 화요일 고2 꿈쟁이들과 시의원, 도의원 등 대산 관련 유지분들을 모시고 토론회를 했습니다. 와, 토론이라고 하니 정말 멋있지 않나요? 열기 가득한 현장으로 함께 가 보실까요?
조회수 460을 기록할 만큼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설문에는 총 두 분을 제외한 모든 분들이 매우 심각하다 생각한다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대산 아까 아치가 어디서 나오는지 못 찾으셨다고 하는데 대산이라고 해버렸어요. 대산 공단에서 <laughs> 대산.
여기에 원주민, 제가 살고 있는 여기 영탐리나 여기 운산리는 직업이 농업이에요. 그래서 이 환경 부분을 제가 고민했던 게 바로 그겁니다. 그러다 보니 대산이 인구가 자꾸 늘어나고 그래야 우리가 발전이 되고 그럴 텐데 환경이 나쁜 지역이다 자꾸 이야기를 하면 여기 살질 않잖아요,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에서 재배하고 있는 농산물들이 피해를 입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 의원 입장에서는 사실 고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다는 말씀을.
2학년 세미한 김수빈이고요. 저는 대산 읍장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프로젝트를 되게 긴 시간 동안 준비했는데 그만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고 또 대산의 환경에 대해서 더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초창기에 들어올 때는 이제 일자리 기업의 직원을 채용을 하면서 아마 그 몇 프로의 그런 혜택은 저는 주어진 거는 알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고 귀하신 분들 모여서 함께 질문하고 그분들 앞에서 발표해보는 좋은 경험이 되었고요. <laughs> 그리고 대산 공단의 기업들이 앞으로 주민들과 그리고 정부와 잘 의견 조율을 잘해서 앞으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 양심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먼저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앞에서 이제 그 안우돈 부회장님이시나 우리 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자료 조사를 한 걸 발표를 드리니까 굉장히 어둡잖아요. 걱정만스럽고 이게 해결하는 방법은 없는데 참 이게 얼굴이 이렇게 많이 굳어져 있 꿈의학교 와서 이렇게 학생분들을 뵈니까 저는 오늘 걱정을 보다는 오히려 희망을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대산의 심각한 그 환경 문제를 가지고 문제 제기를 했다는 데가 벌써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답을 찾을 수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되게 어려운 점들이 많았었는데 어른들 모시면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역시 꿈쟁이답게 토론을 성공적으로 끝냈다고 합니다. 멋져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꿈쟁이 여러분들도 대산 환경에 많은 관심을 갖길 바랍니다. 고1 수학 수업 방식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다들 고1 꿈쟁이들이 야자 시간마다 크롬북으로 인강 듣는 거 아시죠? 평소에 뭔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함께 보시죠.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고1 학생들이 수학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롬북은 이제 구글에서 만든 크롬 OS로 이제 작동이 되는 일종의 학습 도구입니다. 노트북과 비슷한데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죠. 크롬북 하나만 가지고는 하지 않고요. 또 마찬가지로 구글에서 개발한 그 교육 플랫폼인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플랫폼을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수업 진행은 제가 일단 매일매일 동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매일매일 하나씩 올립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기숙사에서 하나씩 듣고 오게 되는 거죠. 수업 시간에 오게 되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크롬북을 펼쳐서 자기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소크라티브라는 앱을 통해서 퀴즈를 보게 됩니다. 퀴즈를 다 치고 나면은 그 결과들이 제 모니터에 다 나타나고요. 이것을 전체 화면을 띄워가지고 어떤 개념이 부족한지를 전체적인 피드백을 하게 됩니다. 지금 한 절반 정도가 틀렸거든요. 3번도 한 20% 정도가 틀렸어요. 4번은 다 맞았네요. 자, 집합 AB에 대하여 A 차집합 B의 의미로 옳은 것은 뭐예요? C죠. 그 다음에 E도 맞아요. 그 이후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아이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을 풀게 되고요. 나머지 한 10분 정도 남기고 나서는 그날 배운 내용을 총 리뷰를 하는.
무조건 텍스트가 아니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숙제나 이런 것도 까먹어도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랑 얘기하기 전에 뭔가 다른 방법으로 선생님 한 번 더 만나고 선생님을 만나는 거니까 뭔가 좀 독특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이해되지 않은 부분도 영상으로 다시 돌려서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연주자님이 수업 때 그냥 문제를 푸는 시간을 주시면 그 시간이 다 되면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강의 때는 그걸 멈춰놓고 그냥 풀 수 있어서 좋은 것도 있고.
크롬북은 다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했는지를 다 감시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갈 수 있는 사이트가 제한되어 있고요. 다른 사이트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막힌 부분까지도 다 기록에 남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크롬북은 일탈의 도구가 아니라 학습 도구라는 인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막 째째하지 않나요? 뭐 정말 이렇게 막 눈치 보면서 막 긴장하면서 막 이렇게 막 몰래 몰래 뭐 하는 게 이게 정말로 싫지 않아요? 당당하게 여러분들 당당하게 크롬북 켜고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New sky, new weather 세연의 김민서,
더불어 <laughs> 장성일입니다.
금주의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저번 주처럼 구름이 조금 있는 맑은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에는 영하 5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니 두꺼운 잠바 꼭 챙겨 입으세요.
네, 다음은 꿈교 일정 분위기 예보입니다. 네, 이번 주 월요일부터 김치, 김장 체험학습이 있다고 합니다. 네, 꿈쟁이 여러분 열심히 담그시고 내년에 맛있는 배추김치 드십시오.
이번 주 수요일에는 초청 토론이 있다고 합니다. 꿈쟁이들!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꼭 잊지 않았다 책 읽으시고 강의 들으실 때 깊이 있는 묵상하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짠짠! 여러분, 다음 주 목요일날 공연창작 공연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어느 여신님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네, 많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을은 독서의 계절. 다음 주 금요일 독서 퀴즈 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네, 꿈쟁이 여러분들 책 많이 읽으시고 꼭 드림북을 펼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동아리 발표회가 있다고 합니다.
뚠 뚠 뚠 뚠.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응. 애플 펜.
네, 여러분들 고1 연극도 하고 많은 동아리 발표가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12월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마지막까지 화이팅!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